순천표 식재료로 만든 건강 마실거리가 시그니처 메뉴라는 한 카페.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오늘 건강한 음료를 찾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우리 지역에서 나는 건강한 재료로 만든 음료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
네. 아주 잘 오셨어요.
그래요?
네.
뭐죠, 그 재료가?
바로 이거? 이거 아닐까요?
아니, 이거 저희가 아는 그거잖아요. 녹차.
차 아니고요. 바로 모링가 가루입니다. 모링가는 순천에서 나고 자란 애들이에요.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모링가의 가치를 먼저 알아본 순천의 13개 농가가 2017년 협동조합을 결성. 대한민국 최초로 모링가를 재배 생산하기 시작했고요. 같은 해 무농약 인증까지 받으며 최고 수준의 모링가를 키운다는 자부심 속에 다양한 모링가 제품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맛이 진짜 <laughs> 궁금해지는데 일단 건강에는 좋겠죠, 당연히.
네.
맛은 어떨까요?
이게 녹차처럼 얘도 나무 이름이에요. 모링가가. 그런데 이게 음식에 들어가면 상당히 색깔도 예쁘고 맛도 좋습니다.
보는 것도 먹는 것도 난생 처음이라는 모링가. 과연 그 맛은?
좀 쓴데요? <laughs>
<laughs> 생으로 드셔서 그래요? <laughs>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녹차 가루에 약간 더 구수한 맛이 좀 가미된 느낌이에요.
네. 네, 구수하고 쌉싸름하고 살짝 매운맛, 고추냉이처럼 약간 그런 맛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사장.
저희가 이번에 차가 뭐 부담도 없고 그래서 차를 새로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
아, 네.
발효한 게 특허가 나왔거든요.
특허를 내셨어요?
예, 발효를요. 그래서 이렇게 개별 포장으로 했는데 홍차하고 브랜딩을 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반응이 이제 현재 저희 우리 조합원들이랑 먹어보니까 맛이 괜찮아서
마셔보고 싶네. 네.
건강에 좋은 모링가를 좀 더 간편하게 즐기게 하려고 개발했다는 상품.
예, 너무 좋아요.
약간 네,
부드럽고 순하고.
일단 카페 1인 시식회는 성공한 것 같죠?
저희가 제품을 생산을 하여서 서로 상생하는 카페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이 생산을 하는 농가들은 순천 시민들과 직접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참 반갑습니다. 그 모링가 발효한 것과 홍차하고 브랜딩하여서 손쉽게 맛있게 들 수 있게끔 새로 개발했는데 저희 농가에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 건강한 차입니다.
자, 그럼 건강에 좋은 모링가를 알차게 한번 즐겨볼까요? 시원한 얼음에 100% 모링가 가루를 듬뿍 넣은 후 꿀, 우유, 요거트와 함께 잘 섞어주면 상큼하면서도 시원한 모링가 요거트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얼음에 모링가와 꿀을 섞은 후 시원한 우유를 더해주면 모링가 라떼 완성! 푸릇한 모링가가 곱디고운 붉은색으로 1 모링가 3 음료 함께 즐겨볼까요?
자, 제 앞에 지금 모링가 한 상 차림이 이렇게 차려졌습니다. 모링가를 처음에는 제가 어디서 들어봤나 했더니 그 바디워시 같은데 모링가 향 이런 거를 제가 들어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먹는 음식으로 또 음료로 특히 먹는 건 아주 처음이고 아마 여러분들도 생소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저의 첫 번째 픽은 모링가 라떼. 그런데 오라? 이게 대체 무슨 맛이죠? 뭔가 싶을 땐 한 모금 더.
보통 라떼를 먹었을 때 오는 그 입안에 남아있는 이물감이 거의 없고 깔끔한 게 이거 특징인 것 같아요. 맛있어요. 얼음을 갈아 넣은 쉐이크 형태. 더울 때 이런 거 딱 먹어줘야 되거든요.
얼음 송송 요거트 쏙쏙 뺀 그 맛은요?
끝이 깔끔하게 입맛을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도 들면서 이 모링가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까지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아요.
모링가 음료 대망의 세 번째는요?
짜잔! 색 너무 예쁘죠? 보세요. 모링가에다가 우리가 알고 있는 붉은색 채소인 그 비트를 블렌딩해서 만든 그런 차래요.
눈으로 진하게 즐겼으니 이번엔 입으로 즐길 차례.
신기하게 모링가로 만든 이 음료들은 공통적인 게 끝맛이 깔끔해요, 진짜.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고 후식으로 딱이네요.
우리 바다, 우리 땅이 키우고 우리 지역에서 만든 건강한 한 모금. 로컬 식재료로 만든